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오늘 참 오랜만에 이런 스킨을 끼고 왔는데요. 자, 오늘 네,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마인크래프트 영상은요. 자, 마인크래프트 스크립트를 어, 한번 어, 영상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어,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스크립트냐 하면은 여기 여기 그 모비젠 때문에 안 보이겠지만 여기 파란색이 있을 겁니다. 이건 링크 댓글에다가 드릴게요. 이건 투매니 애드온 이고요. 어, 일단 마인크래프트 여기 있는 이 파란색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뜨거든요. 이거는 이렇게 어 이렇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막대기를 추가했죠. 아, 저는 영어를 몰라서 어 한번 어쨌든 그래도 막대기를 이렇게 추가할 수 있고, 음 장식품 같은 거는 뭐 거의 다 추가했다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이것을 여기가 이제 이렇게 하고, 네, 닫는 거는요, 어떻게 닫, 닫느냐 하면은 어떻게 닫느냐 하면은 여기 있는 이 파란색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뜨거든요. 그럼 여기 있는 이 X 버튼이 있을 겁니다. 이 X 버튼으로 닫으시면 되고요. 그냥 이렇게 투매니 애드온 어, 스크립트를 간단하게 리뷰해드렸습니다. 네, 재미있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링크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.